안녕하세요. 리더스 코칭입니다. 네, 어제 저희가 그 스틱에 나오는 강력한 메시지를 구성하는 핵심 요소 여섯 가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기억나시나요? 리뷰하고 가겠습니다. 네, 그 핵심 요소 여섯 가지, 첫 번째 단순성, 두 번째 의외성, 세 번째 구체성, 네 번째 신뢰성, 다섯 번째 감성, 여섯 번째 스토리로 구성이 된 메시지가 강력한 메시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미에 제가 어, 이러한 강력한 메시지를 방해하는 요소에 대해서 오늘 다뤄보기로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저희가 하는 이러한 강력한 메시지를 방해하는 요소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적인 요소, 그죠? 소음이라든지 이러한 메시지를 방해하는 환경적인 요소를 제외하고 한 크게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지식의 저주, 두 번째는 선택장애를 들 수 있습니다. 자, 지식의 저주라 하는 것은 개인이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 수준이 높다고 믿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안다고 착각하는 현상을 우리는 지식의 저주라고 합니다. 지식의 저주에 걸린 사람은 몇 가지 특징적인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자기 중심적인 대화를 한다는 거죠. 왜? 내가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이나 관점을 지나치게 강조합니다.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지 않게 되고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 주장만 고집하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상대방과도 대립이 발생하고 또 공감을 이룰 수가 없는 거죠. 소통이 잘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만한 태도에 있습니다. 많이 안다고, 그죠? 내가 많이 아니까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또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새로운 정보를 줬을 때 무시하는 거죠. 받아들이지 않고 수용하지 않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어, 변화를 하기에 굉장히 부적절한 상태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거기에서 배울 점이 있으면 받아들이고 수용하면서 본인의 자기 성장을 하는 게 보통 우리 사람들의 습성인데, 그러한 행위 자체를 거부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오만한 태도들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지식의 저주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죠?
기본적으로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아, 저 사람이 나보다 못하다라는 게 아니라 나보다 아는 게 없다라고 무시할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의견도 경청하고 받아들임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취할 건 취하고, 그죠? 서로 협의를 할 수 있는 기본적인 개방적인 태도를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항상 겸손해야 되겠죠. 나라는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도 항상 배움의 자세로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러한 우리가 핵심 메시지 전달 방식에서도 나왔지만 이러한 지식의 저주에서 벗어나려면 우리가 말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죠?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구체적이고 쉬운 언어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지식의 저주에서 상대방과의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겠죠. 참, 지식의 저주에 걸리면 본인이 걸리려고 걸리는 게 아니라 어, 좀 애매한 부분도 있습니다. 사실은 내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상식적이고 정말 이걸 모를 수가 있나 싶은 정도의 어떤 그런 내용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본인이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만하다든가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가졌다라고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 입장에서 너무나 쉬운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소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선택장애입니다. 선택장애는 음, 자, 실험이 있죠. 베리 슈워츠의 선택의 심리학이라는 책에 보면 매장에 잼을 진열을 하는데 어, 처음에는 스물네 개의 잼을 진열합니다. 그리고 여섯 개의 잼을 전시하고, 이렇게 두 가지 경우의 케이스를 놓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그렇게 했더니 스물네 개의 잼이 있는 매장에서는 사람들이 선택을 잘 안 하더라는 거죠. 여섯 개의 잼을 전시한 공간보다. 왜냐하면 선택지가 너무 많으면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을 포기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선택지를 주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메시지를 전달할 때 핵심 메시지만 전달하는 것이 오히려 의사 전달에는 굉장히 주요하게 작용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회사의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우리 회사에 가면 조직의 핵심 가치가 있습니다. 핵심 가치. 저도 회사 다닐 때 핵심 가치가 있었는데 굉장히 많았습니다. 한 열 개 이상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직원들이 그 핵심 가치를 기억할까요? 그 열 개나 되는 핵심 가치가 과연 핵심 가치가 될 수 있나라는 물음을 저는 하고 싶어요.
어떻게 핵심 가치가 그렇게 많을 수가 있나요? 핵심 가치는 저는 말 그대로 핵심 가치라고 생각해요. 최대한 세 개 정도? 그렇게 해야지 직원들이 그 핵심 가치가 정말 어떤 핵심 가치로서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나열식 어떤 어, 서류상에 서류를 풍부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핵심 가치를 굉장히 나열식으로 이렇게 여러 개를 하는 업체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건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봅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 어, 본인이 생각해 보시고 혹시나 내가 말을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하는, 아니면 서류를 만들 때 이렇게 나열식으로 하는 뭔가 습관이 있다 그러면 한번 돌아보시고 조금은 수정해서 내가 나의 말이 상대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훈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